이번에는 미국의 장미의 전쟁인데 저는 사실 이 이야기를 뉴스로 먼저 접했었어요. 이거는 분명 장미의 전쟁에서 곧 다루게 될 거다라고 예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작가님이 픽하셨더라고요.
딱 나왔구나.
네.
와.
아이템 매번 찾고 있어요.
네.
네. <laughs>
기대됩니다.
자, 이 이야기는 비교적 최근에 벌어진 따끈따끈한 이야기예요.
네.
2022년 4월 29일 미국 앨라배마주에 있는 로더데일 카운티 교도소에서 시작됩니다.
교도소요?
교도소 이야기네. 예.
이야기의 주인공은 56살 비키예요.
교관 같은데?
경찰
그러네요.
교도관?
교도소에서 일하시는.
교도관.
올해의 교도관상을 5번이나 받을 정도로 굉장히 유능하고 성실한 교도관이었습니다.
오.
올 4월 29일 마지막 근무를 끝으로 16년간의 교도관 생활을 마칠 예정이었어요.
야, 16년 동안 5년을 받았으면 진짜로 대단했던 분이네요.
그리고 은퇴 날짜가 방금 말씀하신 사건이 뭔가 일어난 날이 그날 뭐가 일어났네요?
맞아요.
네.
맞아요. 딱 그날이거든요.
오.
비키의 주된 업무는 뭐였냐면 수감자를 이송하는 업무였어요. 그녀가 마지막으로 이송하게 된 수감자는 38살의 케이씨였습니다.
38살의 K씨.
당시 이 케이씨는 살인과 강도 미수 혐의로 75년형 중형을 받고 복역하고 있던 수감자였습니다.
지금 38살이라고 하죠.
네. 근데 75년형을 받았으니까 거의
종신형 아니에요, 그럼?
무기징역이네요.
무기징역이죠.
약간 스토리가 아름답게 갈 것 같은데.
그러게요.
그러게 뭔가 지금 느낌상으로는 뭔가
아름다운 얘기 아니에요, 오늘? 이번에?
근데 하루는 케이씨가 정신감정을 받기 위해서 법원에 가야 하는 날이 있었어요. 근데 비키가 이제 근무 중이었던 담당자에게 말을 합니다. 내가 케이씨 정신감정 받아오겠다.
덩치가 크네.
사랑이
역시 오렌지.
오렌지.
네.
원래 이렇게 단촐하게 움직이나?
그러게요. 그냥 경찰차로 이송.
뭐 정신감정이니까.
아, 간단한 외출 같은 거.
네, 뭐
뭐 아무런 것도 없네요.
제가 이 영상을 보여드린 이유가 있는데요. 이렇게 둘이 법원으로 떠나잖아요. 그리고 이 둘은 다신 교도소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어머!
와우.
사랑의 도피?
아, 슬슬 여기서 쎄해지는 포인트가 있나 보네요.
와우.